i 푸른 하늘과 바람이 만나는 길. 천마산 하늘 산책로예요 100m 대크길을 따라 걸으며 부산 도심과 바다 풍경을 한눈에 담아보세요. 낮에는 탁 트인 전망이, 밤에는 야경이 빛나는 산책로예요. 곳곳에 포토존과 예술 작품이 있어 추억을 남기기 좋은 장소예요. 연중 우유 무료 개방으로 누 구나 편하 게 즐길 수있 어요？잠시 멈춰 서서 바라 보면 또 다른 부 산의 매력 을 느낄 수있 어요. 천마산 하늘산 책로에서 부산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 걸어보세요.